축복의 짝꿍. 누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 말씀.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어린이 여러분, 신데렐라 이야기를 알고 있나요? 누더기를 입고서 혼자 쓸쓸히 집 청소를 하고 있는 신데렐라에게 비비디바비디부 뾰롱 요정 할머니가 찾아왔어요. 요정을 처음 본 신데렐라는 깜짝 놀랐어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 앞에 갑자기 뾰롱 하고 요정이 나타나면 어떨 것 같나요? 너무 놀랍고 신기할 것 같죠? 오늘 말씀의 마리아에게도 신데렐라만큼이나 아주 놀라운 일이 생겼대요. 마리아는 지금 친척 엘리사벳을 찾아가 깜짝 놀랐던 그날의 이야기를 하는 중이에요. 마리아가 말했어요.
제 앞에 눈부신 빛이 비치더니 갑자기 누군가 나타나 자신이 글쎄 하나님의 천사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야기를 듣던 엘리사벳이 이렇게 말했어요.
오, 세상에. 마리아, 내게도 아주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두 사람에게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마리아에게 어느 날 뾰롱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찾아왔어요. 마리아는 너무나 놀랐어요. 그런데 천사가 놀라지 말라며 들려준 이야기는 한층 더 놀라웠어요.
마리아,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거예요. 아이의 이름은 예수라고 하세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을 태어나게 하신다니 마리아는 이 엄청난 일이 도무지 믿기지 않았어요. 왜냐면 자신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아기를 낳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천사가 계속 이야기했어요.
마리아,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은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답니다. 당신의 친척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아 아기를 가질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뱃속에 아기가 자라고 있어요.
그제야 마리아는 용기가 생겼어요.
네, 지금 하신 모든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마리아가 대답하자 천사는 사라졌어요. 마리아는 천사가 떠나고도 한참 동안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그리고 나이 많은 엘리사벳이 하나님의 은혜로 아기를 갖게 되었다는 말이 떠올라 얼른 그를 만나러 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엘리사벳의 집은 아주 먼 산골 마을에 있었기 때문에 마리아는 서둘러 짐을 챙겨 출발했어요.
문 두드리는 소리에 밖으로 나온 엘리사벳은 천사의 말대로 이미 배가 볼록했어요. 그 모습을 본 마리아는 너무 기뻐서 엘리사벳을 와락 껴안으며 인사하고 축하했어요. 그리고 마리아와 엘리사벳은 천사를 만난 놀라운 이야기를 서로 나누었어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빛이 엘리사벳과 마리아를 따스하게 감쌌어요. 기쁨으로 가득 찬 엘리사벳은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어요.
마리아, 그대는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여자예요. 그대가 품은 아기에게도 하나님의 복이 넘치네요. 오, 이럴 수가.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분이 내게 오시다니.
엘리사벳의 입에서 마리아를 향한 축복의 말이 폭포처럼 쏟아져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는 마리아, 당신은 복으로 가득한 사람이에요.
많은 나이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아기를 품게 된 엘리사벳과 결혼 전에 천사가 전해준 놀라운 이야기를 듣고 달려온 마리아는 누구보다 서로를 이해하고 축복하며 따뜻하게 토닥여 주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엘리사벳이 아기를 낳기 전까지 함께 지내며 의지했다고 해요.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아 이곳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도 마리아와 엘리사벳 같은 사이가 되길 바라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축복하고 따뜻하게 토닥여주는 사랑 넘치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우리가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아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처럼 우리도 서로 축복하고 격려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어린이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